빌립보서 우리 1장 3절에서 11절입니다. 빌립보서 1장 우리 3절에서 11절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바울의 매임과 복음 전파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빌립보서를 의지하여 말씀을 선포하오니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더욱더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정말 뜨겁게 사랑하며 존중 여기는 몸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하거나 하다가 실망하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셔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주관하시고 공기까지, 내 마음까지, 생각까지, 내 귀에서 들리는 모든 소리까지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매임과 복음 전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유롭고 싶고 어떤 것에도 제재를 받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자유롭고 싶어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려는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을 합니다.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무엇인가 자유롭고 싶어요. 시작했던 직분이 때로는 부담감이 돼요. 열심히 성령의 충만하심을 통해 하나님께 주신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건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때로는 좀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내가 만약에 평신도라면 그런 마음이 들 필요가 없이 자유로울 수 있겠는데 왜 이렇게 나를 뽑아줬는지, 처음에는 그렇게 거절거절 했는데 왜 그렇게 설득해서 나를 뽑아줬는지, 그렇다면 누군가 옆에서 도와줘야 되겠는데 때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돕는 것보다 자꾸 우리의 무엇인가를 책임의식을 자꾸 하고 왜 그것에 우리의 마음속에 행하지 않느냐라고 자꾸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 힘들게 만들 때가 참 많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정말 놓고 싶고 자유롭고 싶어요. 근데 자꾸 매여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아요. 여러분, 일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생계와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요. 그렇지만 언젠가는 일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지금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까? 아이들 때문에 매여서 이것저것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아이들이 크고 성장하면 좀 놓임을 받고 싶고 자유롭게 좀 날아가고 싶어요. 주변에 있는 것이 나를 억누르는 게 아니라 좀 거기서 탈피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부모라는 위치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하지 못하고 먹고 싶은 것도 먹지 못하고 때로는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라는 얘기를 하고 싶지만 입 밖으로 내지 못하는 그런 일들. 언젠가는 자유롭게 삶을 즐기며 살아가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사람들의 염원이라면요, 묶여있는 것보다 놓여있고 싶어요. 그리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죠. 만약에 내 마음에 성령께서 이렇게 묶어두지 않았다면 때로는 우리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거 힘들죠. 근데 왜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그래서 무엇인가 묶여 있어요. 묶여 있지 않다면, 양심이 그곳에 내 마음이 쏠리지 않는다면 그냥 자고 싶은 데도 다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면 되지 않겠어요? 근데 왜 이렇게 나를 묶어두냐는 거죠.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는 거죠. 기뻐해야 되겠는데 기쁨보다는 때로는 마음속에 괴로움으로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즐겁고 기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반면에 어딘가 무엇인가 묶여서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만약에 나를 잊어버려주면 좋겠는데 안 나오면요, 전화가 와요. 카톡이 와요. 미치겠어요. 왜 그냥 나를 내버려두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어요. 목사님, 알아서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 떠나지도 않아요. 염려하지 마세요. 그래서 전화 안 들어주길 원함에도 불구하고 또 무관심하면 마음이 좀 깨림직하죠. 나를 잊은 것은 아닌가. 참 우리의 마음이 좀 간사하죠. 처음에는 재밌어요. 즐거워요. 그리고 일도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너무나 빨리 지나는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그게 내게 삶 속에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사람을 받게 되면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 일하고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은 이 사람이 나를 수단으로 삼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서로 생각하기를 너가 나를 도구로 생각하는구나, 나를 그냥 일회용 삶으로 생각하는구나, 너가 필요하면 부르고 너가 즐거우면 나를 부르고 너가 내게 즐거움을 주지 않는다면 그냥 쓰레기처럼 버리는 것으로 느껴지는 삶을 살 때가 참 많아요. 교회 안에도 보게 되면 청년들도 그렇게 느끼는 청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민 생활 속에서. 어른들이 하다 보면 필요한 것, 어른들이 하다 보면 좀 굳은 것, 우리 청년들과 학생들에게 맡기죠. 아이들이 일을 참 잘해요. 그러면 그 일이 두 배, 세 배 늘다 보면 아이들이 자유함을 누리지 못할 때가 많아요. 격려하지만 걔네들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자기의 시간을 진정코 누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다는 것을 아무도 마음에 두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어떤가요? 저는 어떤가요? 우리가 정말 자유함을 누리길 원하죠. 하나님의 예배당에 나와 하는 모든 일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기쁨이 넘쳐나길 원하죠. 때로는 내가 고민하고 갈등하면 누군가 내 고민과 갈등을 알아줌을 통해서 괜찮다고 얘기한 것을 원하죠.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자유함을 누리지 못할까요? 세상에는 이렇게 자유함을 누리길 원하고 놓임을 받길 원해요. 이제는 누군가 남편에게서 아내에게서 조금 지나면 좀 놓임을 받길 원해요. 이젠 간섭하지 마라, 간섭하지 마라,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싶다라고 할 때가 한두 번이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지만 묶여있기 때문에 책임감을 깨달았죠. 묶여있기 때문에 성장했죠. 묶여있기 때문에 내가 진정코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성숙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겪고 고난을 겪을 때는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나보면 아, 이것 때문이었구나라고 깨닫는 그런 일들이 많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막으심, 분리, 분열, 투기, 분쟁, 핍박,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좋아하는 뉘앙스의 단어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자유, 형통을 원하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라도 자유함을 누리길 원하고 꿈꾸며 살아가요. 근데 오늘 본문은요, 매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언급하고 있어요. 한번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1장 12절에서 13절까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3절. 그러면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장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라고 하세요. 여러분, 이 배경을 한번 보시자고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동굴 감옥이 아니라 그냥 이는 시민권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어요. 권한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에서 모르고 있을 때 그를 막 채찍질했어요. 마지막에 그들을 향하여 얘기하죠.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라고. 황제에게 나를 보내달라고요. 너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를 해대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는 손을 댈 수가 없어요. 로마 황제가 결정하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그를 가택에 연금시키는 것과 똑같아요. 가택에 연금을 시켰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을 보시자고요. 여기 본문에 보게 되면 매여 있어요. 매여 있는 게 싫어요. 매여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자유롭게 무엇인가 일을 하고 싶어요. 내가 마음에 감동이 될 때 누군가 간섭 없이 하고 싶어 해요. 근데 사도 바울은 내가 오히려 매여 있음으로 인해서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요, 수없는 사람들이 별동대들이 조직돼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가는 곳곳마다 풍랑이 일어나요. 때로는 가는 곳곳마다 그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돌에 쳐 죽이려고 하는 일들도 너무나 많았어요. 이것저것 눈치를 봤는데 보호받을 수가 없는데 그 무리가 다가와서 그를 멱살을 잡으면 잡힐 수밖에 없는 삶이었다고요. 근데 그 자유함이 내게는 너무나 원하고 바랬던 것이고 내가 전하고 싶을 때 전하는 것이 내게 자유인 줄 알았는데 사도 바울은 오늘 빌립보 교회에게 이야기하기를 오히려 내게 매임이 복음의 진전이 됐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로마 군인 시위대들이 사도 바울을 24시간 지킬 수밖에 없는 일이 바로 로마 시민권 죄를 범한 자의 권리였어요. 6시간씩 그 근위대들이 그를 지켜요. 그러니까 하루 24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4명을 만나는 거예요. 매일매일 똑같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교대돼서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죠. 오늘은 이 사람, 내일은 다른 사람, 그럼 8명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6시간은 사도 바울에게 생각하는 것은 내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황제에게 보내시고 임금에게 보내신 뜻을 깨닫지 못했지만 감옥에 갇힘을 통해 누구를 만났어요? 로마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일을 통해서 감사하게 된 거죠. 하나님, 왜 나를 로마에 보내실까? 왜 나를 핍박받는 곳에 보내실까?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이렇게 고통하게 만드실까? 근데 감옥에 갇혀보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지름길이었다는 걸 깨닫는 순간 감사가 나오더라는 거죠.
그러니 그를 만날 때마다, 간수를 만날 때마다 그 사람은요, 일어나 저나 듣고 싶어도 듣지 않아도 6시간은 사도 바울과 함께 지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가 옆에서 지키고 길거리를 지나갑니다. 자유를 잃어도 볼 건 다 보죠. 길거리에 만나는 사람들 있죠. 하지만 그 옆엔 시위대가 있지만 그래도 그와 함께 동행함을 통해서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 무엇을 전할까요? 복음을 증거했겠죠. 간수에게도 복음을 증거했고 시위대에게도 복음을 증거했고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들을 움직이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묶어주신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과 누군가가 약속을 해서요, 차를 지방으로 어떻게 일을 하기 위해 떠난다면 차 안에서요, 일어나 저거나 3시간이나 4시간이나 5시간이나 아니 12시간 정도는 늘 함께 있게 돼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지쳤다, 힘들다, 괴롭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왜 묶여두신지를 깨닫지 못하게 돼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내가 복음을 전한 자로, 은혜를 입은 자로 나를 보내심에 합당한 그 목적을 알게 되는 순간 그 묶여있음이 짧은 그 차 안에 갇혀있는 시간이 내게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기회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분이 골프를 치신대요. 그런데 너무너무 골프 치는 게 좋대요. 왜냐하면 뭐 잘 맞아서가 아니라 18홀을 돌고 36홀을 도는 동안은요, 그 사람과 늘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즐거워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기회라는 거죠. 그분의 마음속에 있는 것, 때로는 여러분 미장원 하시는 분도 있습니까? 여러분, 그분은 여러분의 손에 붙잡혀 있는 동안은요, 어디 갈 수가 없어요. 매니큐어 발라주시는 분이십니까? 그 손에는요, 그 시간만큼은 여러분의 것이에요. 그러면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묶여 있어서 복음을 증거한 자로 부르셨다면 그 시간에 여러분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얘기할 때 여러분이 만약에 시간을 내서 커피라도 한 잔 마시라고 하는 그 순간에 적어도 10분 정도만큼은 여러분과 함께 사주는 거에 감사함을 통해서 그 자리를 지킬 수밖에 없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 마음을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내가 매인 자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께 주신 진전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삶 속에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초대해 보세요. 함께 일하는 브라질 사람들이요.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이요. 여러분 그 시간만큼은 그분들과 여러분이 서비스하고 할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은 어떻죠? 여러분 오는 분들 그 값을 지불하고 그 거슬럼을 주기 전까지는 그 시간 어쩌면 1초라도 2초라도 아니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매여 있는 시간 아닌가요? 이제는 우리가 여러분과 제가요, 복음을 증거하는데 마지막 때 증인된 삶을 사는데 여러분과 제가 힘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거죠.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13절 볼까요? 13절이요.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14절은요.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라고 하세요. 그렇다면요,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예요. 아시아에 있길 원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마게도냐로 보내세요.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들이 마게도냐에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고 해요. 사도 바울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마게도냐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유럽에 건너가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자주장사, 옷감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점치는 여자를 만나게 되죠. 그리고 오네시모를 만나게 되죠. 감옥 속에서요. 범인이었던 그, 남의 것을 훔쳤던 그, 하지만 그곳에서 매어 있어서 아무것도 일어나는 일이 없는 줄 알았건만 그 가운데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 오네시모를 회개케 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굳건히 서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수없는 많은 재정적인 지원을 해주었고 그가 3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두 번이나 빌립보 교회에 들리면서 그들과 교제를 나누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월을 아끼셔야 합니다. 시간을 아끼셔야 돼요. 이제 우리에게 주신 본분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면요, 허송세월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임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고 담대히 전하라고 하셨던 그 시간을 우리는 헛된 거 붙잡고 끝없이 잡담하다가 끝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세요. 3절 보겠습니다. 3절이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기 뭐라고 하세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뭐라고 하세요? 4절 읽을까요? 읽습니다. 시작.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왜 간구했죠? 5절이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6절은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사랑하는 성도님, 첫째, 왜 하나님 우리를 복음에 묶여두셨까요? 왜 복음을 전하게 하셨나요? 그건 첫째는요, 확신을 가지라는 겁니다. 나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부르신 이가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서 담대히 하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의 그를 통해서 여러분 심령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길 원하신다는 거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가 확신을 가지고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봉해시로나 브라질 지역 보십시오. 새벽 되면요, 여기 밀려오는 브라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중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이 한국집에서 일하는 분들이 많죠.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는, 가만히 있어도 그들은 찾아오잖아요. 여러분이 시간 없기 때문에 그들은 새벽에 문을 열어주면서까지 여러분을 기다리잖아요. 여러분이 시간이 없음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들은 와서 여러분을 대신하여 여러분의 힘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고 눈이 되주잖아요. 오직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그들을 축복하고 복음을 증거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요, 그리스도의 날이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확신을 가지시고 돌아가는 믿음의 대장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두 번째는 이렇게 볼까요? 7절 보겠습니다. 7절이요. 7절. 우리 한번 읽습니다. 시작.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여러분, 둘째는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충성된 자로 하나님께 불러주셨어요. 충성되게 여겨주셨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밀을 맡기셨어요. 그럼 비밀을 어떻게 해요? 세상 사람이 전하는 거예요.
왜요? 은혜를 입었으니까요. 사도 바울은요, 그 막연했을 거예요. 임금한테 전하고 수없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이방 사람들에게 사도로 불러주셨고, 하나님과 그를 하나님의 택하신 그릇으로 삼아주셨지만 가는 곳곳마다 막혀있고 기도할 때마다 내가 원하는 장소로 보내지 아니하셨고, 가는 곳곳마다 때로는 채찍에 맞고 때로는 죽임을 당하고 때로는 상상도 못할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이제는 자유의 몸이 아니라 갇힌 자로 살아가는 그 모습. 하지만 그가 매임을 깨닫는 순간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야. 내가 은혜 안에 참여하고 있구나. 아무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게 하나님께 그 은혜를 주셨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내 귀로 듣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된 제단이 왜 보게 하실까요? 왜 듣게 하실까요? 다른 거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가 어느 누구보다 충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누군가 많은 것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은요, 은혜를 많이 입은 자가 마지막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많은 것을 받았냐? 내가 많은 것을 받겠다고 하세요. 오늘 이 땅에 많은 것을 받았다면, 은혜를 받았다면, 여러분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볼까요? 여기 9절에서 11절 보겠습니다. 9절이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그렇다면 이 모든 거 은혜에 참여한다, 내가 확신을 갖는다. 그렇다면 그 확신을 갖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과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하사 분별하며 진실하여 허물 없이 하나님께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 의의 열매가 가득한지를 보셔야 돼요. 여러분의 입으로 사랑한다라고 하지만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마음에 결심해요. 마음의 원인도 육신이 연약하여 행하지 못하는 있다면 그건 열매가 맺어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행위로 인하여 믿음이 온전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은혜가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은 자유하길 원해요. 놓임을 받기 원해요. 지금도 여러분이 수고하고 땀 흘리는 모든 일들이 마지막에는 그 일에 얽매이지 않고 노후를 보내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 자녀들이 억눌려 있어요. 이제는 언젠가는 자유, 자녀에게 좀 놓임을 받고 그들을 신경 쓰지 않고 내 마지막에 즐겁고 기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근데 성경은 다른 방향을 얘기하고 있어요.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이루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확신을 갖고 은혜 가운데 거하사 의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막으실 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너무나 위대하다고 고백하는 우리 봉헤찌로 주님의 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옆에 분한테 이럴까요? 강건하세요라고요. 강건하십시오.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이요 참 연약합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변화될 것 같죠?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다른 분이 스펄전 목사님이 찾아와서 목사님, 좋은 교회를 좀 소개시켜 주세요. 그랬더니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좋은 교회 있으면 나한테 좀 소개시켜 달라고요. 만약에 좋은 교회를 찾는다면 당신은 그 교회에 가지 마시라고. 그 교회 가는 순간 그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을 기대하세요? 무슨 변화를 요구하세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은혜 가운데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 믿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셔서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주어지는 그 순간 여러분의 사업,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배려하셔서 가만히 앉아도 사람들이 찾아오게 하시는 직업을 주셨잖아요. 오늘 하루 문을 열고 문을 닫는 직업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은혜를 증거하는, 짧은 시간이라도 여러분이 마음껏 주관할 수 있는 그 시간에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대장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 찬양하시면서 우리 성찬 예식 준비하겠습니다.